자, 네 번째, 준석이에서 이준석으로 명칭 변경, 국대 시즌2 정책 배틀. 앞으로 이제 인드라가 준석이 대신에 이준석으로 하겠습니다. 준석이가 잘하네요. 그리고 인드라가 얘기했잖아요. 준석이가 당대표 되면, 물론 인드라는 나경원 언니 좋아하고 누님 좋아하지만, 예, 이준석이 당대표 되면 의외로 잘할 수 있다고 당대표 전부터 얘기한 바 있습니다. 준석이가 잘하네요. 예, 감동을 먹었어요. 어떤 박근혜 대통령의 천막당사 정신이 떠오르네요. 예, 이준석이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작업은 박근혜 대통령의 천막당사 정신을 계승한 걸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보이고요. 예, 감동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그 40대, 이따가 여론조사할 때 잠시 언급하겠지만 이 40대 분들이 예, 대한민국의 개혁은 이준석을 보라 라고 이 40대들에게 대안이 뭐냐, 국힘당이 대안일 수 있냐 라고 할 때 인드라는 그 40대들에게 아직까지 재명이나 나경원에게 기대하는 이들에게 이준석을 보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2죠. 지난번에는 대변인 배틀을 했고 선발, 이번에는 정책 배틀입니다. 2600건, 거의 2700건 정도의 자료들이 쏟아져 나왔다고 하네요. 이것은 굉장히 한국 정당사에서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인드라는 생각합니다. 인드라가 늘 한국 정당 정치가 후진적이다, 오류다, 삼류도 아니고 오류다 라고 강조해온 것은, 예, 이게 한국은 조직 위주고, 예, 조직위원장이 대빵이고 이 정책을 중시해야 되는데 이 정책위원회가 당 중심, 당 중앙에 있지만은 가장 별볼일 없는 직책이 민노당이건, 그 주대환이 정책위원장 맡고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못했잖아. 예. 민노당이건 정의당이건 바른정당이건 국힘당이건 여태까지 어느 정당이든 예외 없이 한국에선 정책이 실종됐습니다. 없어요. 뭐 정책이 막 나오는 거 뭐냐? 예산도 없이 그냥 질러대는 겁니다. 예산. 예. 해외에서 국제사회에서 정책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예산을 우선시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 폐악의 극치를 보여준 게 바로 문정빈 파쇼 정권입니다. 예산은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날림이죠. 날림 공사죠. 날림 정책이죠.
그래서 이러한 예산을 감안한 미국 정책 내세우는 거 없죠. 공화당이건 민주당이건 그냥 나오는 법 없습니다. 예산이 먼저 항상 우선시되는 게 예산, 이거 돈을 어떻게 마련할 거냐. 국가 돈이니까, 국민 세금이니까, 남의 돈이니까 마음대로 퍼서 써도 된다. 이게 발전민주당 파시스트의 기본 사고 방식 아니에요. 거기에 숟가락 놔서 뒷돈 마련한다. 비자금 마련한다. 이게 발전민주당 파시스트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이런 개념, 이런 오류도 아닌, 이건 그냥 전제정치 시대 때나 있었던 120년 전에 우리 그 조선 양반들 썩어빠진 우물안 개구리들의 전형적인 방식 되겠습니다. 다 싸그리 <laughs> 돼야겠죠. 이런 낡은 사고 혁파돼야 되겠습니다. 수구 꼴통은 반정미당입니다. 문정배 파시 정권의 수구 꼴통 집단이에요. 그것을 개혁이라고 믿고 진보라고 믿는 이들은 세뇌된 겁니다. 40대 분들, 당신은 세뇌됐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정도로 하고 인지부조화 때문에 벗어나고 싶지 않죠. 그래서 발전